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주일 말씀을 묵상할 노희태 목사입니다. 어, 아주 어릴 때부터 라면을 혼자서 잘 끓여 먹었습니다. 근데 똑같은 방법으로 끓여 먹었는데요. 얼마 전에 백종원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새로운 방법으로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똑같은 라면인데 라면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 조금 더 맛있게 제가 라면을 먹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많은 일들이 있고 우리가 매년 경험하는 많은 날들이 있어요. 우리는 오늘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같은 성탄절이지만 우리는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른 성탄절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성탄, 성탄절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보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헤롯 왕 때 유대 베들레헴에서 예수께서 태어나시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와 물었습니다. 유대 사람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예수의 별을 보고 경배드리려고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예루살렘도 온통 떠들썩했습니다. 헤롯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불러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것인지 캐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유대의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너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통치자들 가운데 가장 작지 않구나. 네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그때 헤롯은 몰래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정확한 시각을 알아냈습니다. 헤롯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기를 꼭 찾으라. 그리고 아기를 찾자마자 나에게도 알리라. 나도 가서 아기에게 경배할 것이다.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그들보다 앞서가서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멈춰섰습니다. 박사들은 별을 보고 뛸 듯이 기뻤습니다. 집으로 들어가 보니 아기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꿈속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을 통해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학자들이 특이한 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별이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임을 알게 되었죠. 그들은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대 땅에 도착합니다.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헤롯을 방문하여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의 첫 번째 반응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예루살렘도 온통 떠들썩했습니다. 헤롯 왕은 당시 로마에서 임명을 받아 유대 지역을 통치하던 왕이었습니다. 이십오 세 때 로마에 대항, 대항하고 있었던 그 지역의 군대를 무력으로 제압하죠. 그 업적으로 그는 이십오 세 때 총독이 됩니다. 그리고 삼십오 세경에는 그는 왕이 됩니다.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 지역을 통치, 통치하는데 유대인이 아닌 이두메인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이 사람이 고민하다가, 아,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구나, 이걸 알고 성전을 수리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 보이죠? 그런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사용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왕이 될 만한 힘을 가진 사람들, 사람들은 모조리 죽였습니다. 당연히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은 심기가 불편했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그 뒤에 나오는 십육 절에 보면 분도가 치밀어 올라서 베들레헴 근방에 살고 있는 이 세 이하의 남자아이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헤롯 왕이 이러한 행동을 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세상에서의 왕은 자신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이, 맞이했습니다. 헤롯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삶의 왕이 나였나? 내 삶을 내 마음대로 했나? 아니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내가 살았나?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성경의 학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 박사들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정확한 정보가 많지 않아요. 예수님께 선물을 세 개 드려서 세 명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인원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천육백 킬로미터를 걸었다고 하고 다른 학자들은 그들이 약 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최소 거리로 생각해도 서울과 부산 두 번 왕복하는 거리입니다. 광야길을 걸어야 했기 때문에 특별히 낮의 더위를 피하고 또한 별을 따라가야 했기 때문에 밤부터 새벽까지 많은 강도들을 피하며 위험을 무릅쓰고 걸어야 했습니다. 긴 여행 후에 드디어 별이 멈춰섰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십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박사들은 별을 보고 뛸 듯이 기뻤습니다. 어, 여러분 근래 뛸 듯이 기뻤던 적이 있나요? 그 저는 그 월드컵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나라 선수가 역전골을 넣었을 때, 아, 뛸 듯이 기쁜 게 아니라 뛰었습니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있는 부서에 선생님들하고 윷놀이를 했는데 일 등을 했어요. 이때도 뛸 듯이 기쁜 게 아니라 정말 뛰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는 무언가 간절히 바라던 것을 얻게 되었을 때 뛸 듯이 기뻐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간절히 원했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탄생을 그들은 보기 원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우리는 우리의 코끝에서 숨이 사라질 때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고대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정말 소망해야 합니다. 그 삶을 목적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실수로 헤롯처럼 내가 왕인 것처럼 살다가도 방향을 다시 새롭게 하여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내 삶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닮기 소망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때로는 나의 삶을 내 것으로 착각합니다. 때로는 나의 삶의 왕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을 고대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으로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